야, 두 점이 있는데요. <coughs> 있는데 여기 P랑 Q랑 이렇게 그었더니 다 직각이래. 이게 무슨 말이야, 이게? 이게 무슨 말이에요, 이게? 이게 무슨 말이에요? 여기 A하고 B가 있고 뭐 P랑 Q를 잡았는데 다 직각이래. 이게 무슨 말이냐고. AB가 지름이 원이에요, 이렇게. 이게 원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. 그래야지 원주각이 90이니까. 그럼 AB가 지름인 원 위에 있는 거라고. PQ의 길이 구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지금 얘가 지금 지름인 거니까 그 AB 사이 길이가 얼마죠? AB 사이 길이가 얼마예요? 16 플러스 2루트 4루트 20? 20이면 36이냐? 그럼 반지름 6, 이거 지름이 6이죠, 6. 반지름은 3. 얘 지름이니까 그러면은 반지름이 3 되는 거고, 중심은요? 중심은 얘 중점 잡으면 1, 빵 되는 거 맞죠? 그러면은 원방이 x 빼기 1의 제곱이고 y 제곱이 이게 9 되는 거니까 이 녀석하고 원이 뭐 이렇게 있으면 저 직선이 이렇게 지나간대. 그래서 여기가 지금 A점, 이게 P점이고 이게 Q점이라는 거 아니야. 그러면은 원하고 해서 요 현의 길이는 뭐 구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. 그쵸? 이거 구할 수 있죠? 원인 걸 못 본 거죠? 그래, 안 그래? 그럼 더 안 해도 돼요?
네.
괜찮아요?
네.
네. 또 뭐예요?